싼 게 비지떡이었다. 자취방에서 어느 더운 날 배고파진 이십 대 청년 정우는 배고파서 배를 움켜쥐며 스마트폰을 뒤적임. 정우는 혼잣말로 와, 치킨 한 마리에 일만 팔천 원? 미쳤네 어? 여기 칠천구백 원짜리 배달비도 공짜야. 바로 클릭하는 정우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됐다. 이게 바로 가성비지. 이때 자취방에 도착. 정우가 기대하며 상자 여는 장면. 상자 열자마자 탄내 확. 닭은 쪼그라들고 기름 잘잘. 정우는 순간적으로 당황하다. 이게 뭐야, 닭 한 마리라며? 이건 닭 날개 두 쪽이잖아. 한입 베어무는 순간 닭뼈가 딱 하고 부러진다. 정우는 자기도 모르게 으악, 이거 고무야 뭐야. 다음날 회사 정우가 배탈로 화장실 뛰어간다. 회사 회의실에서 갑자기 배가 아파 움켜쥐며 벌떡 일어나는 정우가 말을 한다. 죄, 죄송합니다. 화장실에 좀 다녀오겠습니다. 화장실에서 친구와 통화 중인 정우는 반성하며 정우는 계속하여 전화합니다. 야, 싼 게 비지떡이더라. 오늘 하루 공쳤다. 그냥 날렸다. 친구 목소리만. 형, 이제부터는 제값 주고 먹자. 위장은 하나니까. 정우는 한숨을 쉰다. 화면 어두워지며 자막 등장. 역시 싼 게 비지떡. 당신의 건강은 가장 비싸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